질문 딱 하나만 받고 우리 박건우 선수는 우리 다음 프로그램 저기 멀리서 손을 들어주셨어요. 크게 한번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네. 아, 근데 사실 뭐 누굴 좋아하고 누굴 뭐 안 좋아하고 그런 후배가 어디 있겠습니까?
천재형.
근데 영빈이가 정말 잘해요. 그냥 막 제가 점심에 뭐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사실 밥을 잘 안 먹고 오거든요. 그럼 영빈이가 항상 이제 뭐 이 군에 있을 때든 일 군에 있을 때든 막 밥을 챙겨놓고, 오늘도 이제 왔을 때 항상 커피가 있으면 또 기억에다 그냥 박영빈 이렇게 좀 써놔요. 자기가 했다고.
아, 티를 내는구나.
네, 네.
아.
그러고 보면 그냥 선배로서 너무 예쁘니까 고맙기도 하고, 나이 차도 나는데 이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. 저도 저도 옛날에 선배들한테 잘 했어요. 옛날에
잘했다.
진짜 잘했죠.
어, 그래서 영빈 선수를 더 많이 좀 챙겨주시고 또 예뻐해 주시고 잘하.
영빈이가 더 잘하니까. 근데 재환이는 이제 뭐 결혼 준비도 하고 하다 보니까 바빠서 자기 할 거 하기 바쁘고, 근데 영빈이는 아직 어, 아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죠. 음, 네. 그리고 음, 그럼 나한테 잘하는 선수가 한 번 더 눈길 가주, 가는 건 맞잖아요. 그렇죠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질문 답변 되셨나요? 아우, 고맙습니다. 멀리서. 고맙습니다. 근데 거기 왜- 어떻게 앉아 계시는 거예요? 왜 앉아 계시는 거예요, 거기? 아, 지금 대기하고 계신 거예요? 아, 더우시겠다. 여기
다음 누구예요?
네.
다음 누구예요?
아, 지금 다음 프로그램 대기하고 계세요. 아, 다음 선수는 이제 좀 대기하고 있고, 우리 박건우 선수와는 정해진 시간이 이제 한 이 분 정도 남았네요.
아, 음.
이 분 정도. 어, 우리, 네, 선생님.